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동구 이야기 아나운서 이나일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은 우리나라의 독립을 염원하는 태극 물결로 물든 하루였습니다. 제백오 주년 삼일절을 맞이하여 창영초등학교에서 특별한 함성 소리가 퍼졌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동구는 인천 삼일운동의 발상지인 창영초등학교에서 당시 만세운동을 재현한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김찬진 동구청장과 유옥분 동구의회 의장, 유정복 인천시장을 비롯한 독립유공자 유족, 광복회원 시민, 학생 등 천여 명이 기념식에 참석했습니다. 기념식에 이어 삼일운동 만세운동 재현 시가행진에서는 참여한 시민들이 태극기를 흔들며 대한독립 만세, 뜨거운 함성을 외치며 독립운동가들의 발자취를 따랐습니다. 시가행진 중간에는 일본 헌병이 만세 행렬을 저지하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행진을 이어나가는 독립열사들의 결연한 모습이 재현되었습니다. 행진의 종착지인 동인천역 북광장에서는 독립운동가 안중근 의사의 결연한 독립의지와 순국 과정이 뮤지컬 공연으로 이어져 시민들에게 가슴 뭉클한 감동과 숭고함을 선사했습니다. 또 부대 행사로 손도장 태극기 만들기, 독립운동가 체험, 주먹밥 시식 등 다양한 체험 행사도 진행되었습니다. 백오 년 전 그날 선현들의 뜻과 고귀한 외침을 기억하며 동구의 희망찬 미래를 꿈꾸어 나가겠습니다. 누구나 걸릴 수 있지만 당당할 수 없는 질병, 바로 치매인데요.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면서 치매 환자가 더 늘고 있어 이에 대한 여러 가지 사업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인천 동구는 이천이십사 년 치매에 대한 체계적인 정책 사업을 확대하고 맞춤형 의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여 치매 초기 증상자와 중증 환자를 중점 지원할 계획입니다. 동구 치매안심센터는 구민들이 초기에 치매를 검진받을 수 있도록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송영 버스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버스는 오전 아홉 시와 열한 시에 센터를 방문하는 분은 이용할 수 있으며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쉼터 프로그램 어르신들의 센터 방문과 귀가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버스를 타고 내리기까지 송영버스가 도와드린다니 정말 안심이 되는데요.
또한 동구는 치매를 앓고 있거나 중증 환자들에 대한 지원도 대폭 확대하고 있습니다. 동구 자체 예산을 통한 치매 감별 검사 비용 전국민 확대 지원, 치매 치료 관리비 지원 대상자의 소득 기준 확대, 현행 치매 검사가 어려운 장애인을 위한 검사 절차 마련, 돌봄 소외계층을 위한 폭넓은 서비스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치매 환자와 가족들이 치매 지원 서비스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인천형 공동육아 나눔터인 아이사랑 꿈터 동구 이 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아이들은 웃음이 넘치고 부모들은 행복한 꿈을 꾸는 곳, 아이사랑 꿈터 이 호점으로 가보겠습니다. 동구는 화도진 그린빌 아파트 내 주민 공동시설에 아이사랑 꿈터 동구 이 호점을 열었습니다. 아이사랑 꿈터 동구 이 호점은 영유아의 성장 발달을 지원하고 부모의 양육 부담을 덜어주는 육아 지원 서비스 공간인데요. 이곳은 아이들에게 놀이공간을 제공하는 동시에 육아가 어려운 부모들을 위한 맞춤형 부모 교육과 자조 모임도 지원합니다. 영 세부터 오 세 영유아 자녀는 안전한 실내 놀이터에서 친구, 부모와 함께 놀이할 수 있어 더욱 안심이 되는데요. 아이사랑 꿈터의 이용 시간은 매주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시설 이용료는 입장 인원에 상관없이 한 가족당 두 시간에 천 원입니다. 이용 시간은 하루 두 시간이 기준이지만 다음 시간대에 대기 인원이 없다면 추가 이용이 가능합니다. 아이사랑 꿈터를 이용하고자 하는 분들은 홈페이지 아이사랑 꿈터에서 회원 가입 후 이용 시간과 프로그램 등을 선택해 사전 예약하시면 됩니다. 물론 현장 방문을 통해 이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동구, 아이사랑 꿈터가 공동돌봄의 사랑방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동구의 소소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동구 한바퀴입니다. 새 봄이 찾아온 동구, 골목골목을 걸으며 화수일, 화평동 통장님들이 환경정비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깨끗한 동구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봉사하는 청소 어벤져스 동구민들을 소개합니다. 삼월 첫째 주 수요일, 화수일, 화평동 통장님들이 행정복지센터로 모여 청소 어벤져스로 변신했습니다. 통장님들과 동직원들로 구성된 청소 어벤져스는 행정복지센터부터 화평동 냉면 거리까지 골목 곳곳을 누비며 장기간 방치된 무단 쓰레기를 청소하였는데요. 이날 청소 어벤져스들은 청소 취약지를 중심으로 대형 폐기물부터 담배꽁초와 나뭇가지 등을 수거하며 깨끗한 우리 동네 만들기에 앞장섰습니다.
또 청소 어벤져스 통장님들은 우리 집 쓰레기는 우리 집 문 밖에 내놓으세요라는 문구가 적힌 어깨띠를 착용하고 무단 투기 근절과 올바른 재활용 배출 방법 홍보 캠페인도 하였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이해서, 어, 우리 동네 환경 정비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뜻깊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가족과 이웃의 깨끗한 마을을 위해서 우리 모두 파이팅!
앞으로도 각 동에 숨어있는 영웅, 청소 어벤져스들이 활발하게 클린업 데이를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모두 내 집 앞 청소는 내가 하며 깨끗하고 아름다운 동구를 함께 만들어가요. 우리 동네 동구 소식입니다. 청년 복합공간 동구청년 이십일에서 십구 세부터 삼십구 세 청년들을 대상으로 프로그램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구청년 이십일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차가운 바람이 점점 따뜻한 햇살로 바뀌는 삼월입니다. 오늘은 우리 동네를 환하게 해주는 청소 어벤져스를 소개했는데요. 곳곳에 숨은 영웅들의 이야기들이 우리 마음도 따뜻하게 합니다. 오늘 준비한 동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